어?
왜, 왜? 보여요?
네.
어? 어? 저 눈이죠? 눈이다.
어디요?
있다, 저 밑에.
아, 보고 있네요.
우와, 대박.
어, 고양이다.
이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
아, 저기 저 빛나는 눈빛.
여기.
맞네, 맞아.
눈빛 보여.
와, 꼼짝 못하네.
어떡해.
완전 타이트한데요, 지금 공간이.
네.
그리고 마침내.
끼었어요,
어?
아,
네, 고양이.
아, 바로 너였구나.
벽에. 벽 사이에 껴가지고 지금 얼굴, 얼굴이 지금 끼어있는 느낌이에요. 완전 지금 겨우 있는 느낌.
어, 딱 머리 크기 정도예요.
굉장히 타이트해요, 공간이 지금.
야, 저 힘들다. 저 빨리 구하지 않으면.
음식도 못 먹고요.
좁은 벽과 벽 사이에 갇혀 옴짝달싹 못하고 있는 새끼 고양이. 서 있는 것조차 버거워 보이는데.
어, 계속 올라오고 싶은가 봐. 움직여. 빛이 보이니까.
안간 힘을 써보지만.
아, 어떡해.
발 디딜 데가 없어요.
저 올라가려고.
무더위 속에서도 기력을 잃지 않고 잘 견뎌온 녀석.
오, 공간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
워낙 좁아서
눈망울이 저기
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.
나오지도 못하고.
보는 이의 마음 또한
좁아서.
좁지요.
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때까지 왜 그래 이게 지금.
고양이는 정말 정적인 동물이거든요. 공간이 너무 좁다 보니까요. 이 안에 공간이 좁다 보면은 얘가 움직임이 덜 하겠지, 그죠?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에너지를 그만큼 비축할 수가 있습니다.
아.
녀석이 열흘 동안 견딜 수 있었던 건 이 비좁은 공간이 오히려 체력을 아낄 수 있게 했다는 것.
도와주세요.
지금 나가려고 방법은 어? 여러 방법을 지금 시도해 보는데.
하지만 절벽처럼 높은 높이를 녀석 스스로 올라가기란 역부족.
어,
또 어디 다치진 않았나
그러니까 자꾸 올라갈 때만 있으면 올라가는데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계속 벽에서 흘러내려요.
네. 미끄러우니까, 미끄러워서. 어.
안 돼요, 안 돼요.
애를 써봐도 수렁에 빠진 듯한 새끼 고양이의 몸짓.
되는데 여기 좁아요, 지금.
그런데 그때 천장에서 나타난 수상한 움직임. 긴 꼬리를 봐서는 고양이인 듯한데.
어디에 나타난 거예요?
어미예요, 어미?
새끼 고양이를 쳐다보는 모습이 설마 어미?
아, 이거 보자.
고양이가 맞습니다.
일흔일곱. 지금 이대로 있으면 좋겠어. 만족하고 사니까.